미래의 금융은 어떠한 모습일까요? 현재 우리 삶에 점점 스며들어오고 있는 디파이, Decentralized Finance는 현재의 중앙화 경제보다 더 나은 시스템일까요? 디파이는 현재의 오래된 금융 네트워크의 문제점을 해결할까요? 아니면 완전히 오래된 시스템을 대체하게 될까요? 같이 디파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altcoinltd 채널은 중요 이벤트 관련 조사하고 분석하는 영상, 새로운 알트코인 소개 분석 영상, 비트코인 펀더멘털 지식 영상을 더불어 암호화폐에 있어서 탄탄한 기본 지식을 배울 수 있는 암호화폐 관련 지식을 쌓을 수 있게 도와주는 영상을 제작할 것입니다. 이러한 컨텐츠를 꾸준히 보고 싶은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셔서 중요하고 소중한 지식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게 설정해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아는 현재의 오래된 금융 시스템은 많은 기술의 발전을 거치면서 오랜 시간 변화해 왔습니다. 가장 이른 시기 금융 시스템을 더 효과적으로 만들기 위한 노력은 약 천구백이십 년에 만들어진 계산기와 펀치카드가 있습니다. 이것에 이어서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중앙 컴퓨터가 개발되면서 모든 은행 업무를 두드러질 정도로 빠르게 처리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다음 혁명은 바로 에이티엠과 신용카드의 발명이었고 천구백칠십 년대에 인정받기 시작하며 빠른 속도로 보급되고 사용되게 됩니다. 또한 하나 더 중요한 개발은 바로 주식시장이며 급진적인 변화와 상승의 시작이 되게 됩니다. 손으로 직접 주식시장에서 경매를 하는 느리고 불편한 시스템 대신 컴퓨터와 알고리즘이 이것을 대체하기 시작하여 누구든 마음만 먹으면 쉽게 주식시장이라는 하나의 경제활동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암호화폐가 처음 제대로 관심을 받은 이천십칠 년도 또는 이천이십 년을 보는 듯한 급진적인 성장을 하게 되는 상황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마침내 인터넷의 도입으로 폭발적인 성장력을 시작으로 주식시장, 예금, 출금, 대출, 전신송금, 해외송금 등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집에서도 간단히 모두 처리할 수 있는 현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바로 핀테크가 발전하게 됩니다. 핀테크란 영단어 파이낸스와 테크놀로지의 합성어로서 본격적인 금융과 기술력의 융합을 뜻하며 세계에서 핀테크 서비스의 시초는 바로 세계의 간편결제 시장을 시작한 페이팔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 한국에선 여러가지, 특히 카카오톡 같은 기업이 금융 서비스도 기술력을 접합하여 간편한 온라인 뱅킹부터 많은 금융 서비스를 카카오톡 내에서 모두 간편하게 시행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이후부턴 다양한 핀테크 서비스가 나왔는데 엔에프씨, Near Field Communication의 약자로 근거리 무선 통신 기술로 이젠 핸드폰만으로도 현금 없이 단말기에 대기만 해도 지불을 할 수 있는 편리함을 얻어냈습니다.
이 모든 기술의 발전은 현재의 금융 서비스를 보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현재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든 금융 서비스의 발전이 백 년 이상 지속해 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현재의 금융 서비스는 완벽이라는 수준의 근처도 도달하지 못하였습니다. 단순히 다른 나라에 있는 가족이나 친척을 위해 송금을 할 때, 주식을 처분하거나 매수할 때, 은행에서 중앙화 주식거래소나 암호화폐 거래소로 송금할 때 기본 몇 시간에서 주로 이 일, 많게는 오 일까지 시간이 소모되는 경우가 허다하며 그 과정에서 쓸데없이 많은 인력이 소모되며 당연히 비용도 그만큼 비싸게 됩니다. 막강한 힘을 가진 소규모의 사람들의 결정으로 천만 명, 아니 몇억 명의 사람들이 그들에 의해 피해를 받거나 영향을 받게 되며 모든 피해를 서민들이 고스란히 받게 됩니다. 조 단위 이상의 자금을 마음대로 발행하고 축소하고 자신들의 편에 서 있는 자들은 온 힘을 다해 구제하고 도와주며 자신들에게 피해가 찾아오면 다시 한번 자신들의 막강한 권력으로 어떻게든 피해를 줄이는 그러한 경제 시스템. 이러한 모든 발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매우 뒤처지는 글로벌 뱅킹 시스템 때문에 자국에 있는 가족들을 위해 뼈빠지게 일하고 송금한 돈의 십 퍼센트, 많으면 삼십 퍼센트까지 빼앗기는 그러한 망가진 현재의 금융 시스템. 아직도 삼십억 명 이상의 인구가 제대로 된 은행 예금 서비스조차 제공받지 못하는 현재의 금융 서비스, 모두를 위한 평등한 권리를 가져야 하는 이십일 세기에 아직도 기본 금융 서비스조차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세계 인구의 절반 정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행은 아직도 불필요한 인력을 고용해 현재의 느리고 비싸기만 한 은행 시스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왜냐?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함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누군가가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현재의 망가진 금융 생태계를 개선하기 위한 프로젝트나 스타트업 회사를 차리려 해도 현재의 막강한 힘을 가진 그들에 의해 빛조차 보지 못한 채 시작도 할 수 없는 상황이 현대의 금융시장입니다. 아무리 현재의 핀테크 회사들이 나름 훌륭한 기술의 발전으로 여러가지 간편한 금융 서비스들을 제공하지만 이 모든 것은 사실 현재의 늙은 금융 네트워크 위에 지어진 기반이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곳에 집을 지은 것과 같습니다. 현재의 금방이라도 무너질 듯한 금융세계에 디파이가 비로소 탄생하게 됩니다. 디파이는 현재의 낡은 금융 시스템에 의존하는 것이 아닌 디파이는 암호화폐 기술, 블록체인, 마지막으로 탈중앙화의 영향력을 사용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패러다임, 금융에 있어서 완전한 새로운 기반의 네트워크가 형성되는 시작입니다. 디파이는 우리가 쉽게 접하는 모든 금융 서비스들, 담보대출, 예금 적금, 송금, 출금, 지불, 교환 등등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간단하게 접할 수 있는 모든 서비스를 탈중앙화된 시스템 위에서 공평하고 싸고 효율적인 시스템으로 운영하게 되는 것입니다. 효율적인 면에선 대부분의 거래는 거의 순식간에 이루어지며 계속되는 발전으로 거래 체결 속도는 더욱 빨라지고 거래를 하는 상대방이 완전히 다른 대륙에 있는 것에 상관없이 효율적으로 진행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디파이는 사람의 노력 없이 성사될 수 있습니다. 평등함에 있어선 모든 서비스는 다른 이의 허가가 필요하지 않으며 검열에 있어서 저항력이 있습니다. 컴퓨터 또는 핸드폰 그리고 인터넷만 있으면 허가가 필요 없이 누구든 서비스를 어디서든 누릴 수 있으며 접속할 수 있습니다. 신분 확인이 필요하지 않으며 자신의 손익계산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되며 국적이나 피부색 상관없이 그 누구든 평등하게 이 서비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 세상 모두가 같은 방식으로 대접을 받게 되며 디파이는 당신이 어디서 왔는지 피부색이 어떤지 상관없이 평등하게 같은 서비스를 제공할 것입니다. 검열에 있어서 어떤 권력을 가진 이가 당신의 접근을 거절할 수 없으며 그들은 디파이의 법 또한 바꿀 수 없습니다. 오픈소스 플랫폼으로서 누구든 디파이 생태계에 협력하고 싶다면 디파이를 자유롭게 개발할 수 있으며 모든 것은 투명하게 블록체인 위에서 공개되며 거래 볼륨, staking 자금, 대출의 양 등 on-chain 데이터는 모두에게 공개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데이터들은 절대로 누군가에 의해 조작될 수 없습니다. 현대 금융 네트워크는 소수의 세력들이 모두의 시선 뒤에서 여러가지 조작을 하여도 절대로 공개되지 않으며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지 일반 시민들에게는 절대로 공개되지 않습니다. 디파이의 시초는 이더리움으로부터 찾아왔습니다. 첫 번째 smart contract 플랫폼 암호화폐로서 여러가지 금융 관련 탈중앙화 어플리케이션이 자유롭게 개발되었으며 그 유명세로 인해 현재 디파이 생태계의 대략 팔십 퍼센트 이상의 디파이는 이더리움 위에 지어졌습니다. 또 하나의 수치는 바로 탈중앙화 거래소의 시작으로 얼마만큼의 거래 볼륨을 만들어내는지도 좋은 예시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에는 대략 영 점 오 billion 달러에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 만에 오십 billion 달러의 거래 볼륨을 달성시키면서 백 배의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간단히 중앙화 거래소의 문제점을 보여주는 가장 좋은 예시는 바로 이천이십일 년 일월 게임스탑 공매도 사건에 대해 로빈후드라는 중앙화 거래소의 대응이 있습니다. 공매도란 주식시장에서 남들의 주식을 빌리고 비싼 가격에 판 다음 가격이 떨어지면 싼 가격에 다시 매수하여 빌린 주식을 갚는 방식으로 주가가 하락할 거라고 베팅하는 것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간단하게 게임스탑 사건을 설명하자면 시장에 대략 만 개의 게임스탑 주식이 남아있고 펀드들은 만 개를 다른 주주로부터 빌려 시장에 팔았으며 현재 총 이만 개의 주식이 시장에 풀렸습니다. 미국의 유명 웹사이트인 레딧의 Wall Street Bet 커뮤니티가 그 공매도 사실을 발견하고 엄청난 매수를 시전해버리고 수요와 공급의 성질에 따라 게임스탑의 주식이 솟구치기 시작하였습니다. 만 개의 주식을 팔고 다시 매수해야 하는 펀드들은 시장에 만 개 이하의 주식만 남아버리게 되면서 손실을 줄이기 위해 급하게 다시 이들로부터 주식을 살려고 하니 가격 폭등이 일으켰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헤지펀드, 소수의 세력들을 돕기 위해 로빈후드는 자신들의 거래소에서 게임스탑 주식을 오직 매도만 할 수 있게 설정해버리면서 게임스탑 주주들이 주식을 팔 수만 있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이것은 권력 남용이고 조작입니다. 이러한 것을 모두 없애버리는 것이 암호화폐 블록체인 그리고 디파이이며 이러한 이유가 이 모든 암호화폐의 시작인 이유입니다. 간혹 중앙화적 성향을 더 많이 가지고 있는 암호화폐에 대해서 기술력만 월등하다면 괜찮다고 하는 대중들이 있으나 이런 문제 때문에 이 모든 암호화폐가 시작되었는데 다시 중앙화적인 암호화폐를 선호한다는 것은 더블 스탠다드, 이중잣대적인 마인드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디파이는 이 모든 것을 없애버립니다. 소수의 세력에 의해 조작되거나 컨트롤되지 않고 모든 것이 시스템에 의해 운영됩니다. 예금에 있어서는 수요와 공급에 따라 이자율이 자동적으로 조정되고 좀 더 리스크가 높은 예금 상품 같은 것이 있다면 리스크를 네트워크 내에서 측정하여 이자율을 적용하는 등 모든 것은 시스템에 의해 자동적으로 변합니다. 이 문제는 어떨까요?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가까운 은행 송금 수수료를 타지에 있는 가족에게 돈을 송금해야 하는 이민자들의 눈물은 어떡할까요? 디파이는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해 변동성 없이 자금을 거의 신경도 안 써도 되는 양의 수수료만 지불하고 돈을 송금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송금은 겨우 몇 초에서 길면 몇 분 만에 완료됩니다.
현재의 시스템은 대략 적어도 이틀에서 오 일까지 걸리는데 말이죠. 그렇다고 디파이에 아무런 챌린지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디파이를 비롯해 암호화폐에 있어서 계속해서 정부가 세금 문제 등을 토대로 지속적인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암호화폐 측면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점은 역시 확장성입니다. 사용자들의 수가 늘어나고 여러가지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다양한 경제활동이 증가하면서 암호화폐가 모든 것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일 수 있으며, 이더리움의 경우에는 사용자가 증가하고 수요가 늘어날수록 가스 비용이 증가하는 문제점으로 많은 이들의 지적을 받아오고 있습니다. 이것을 개선하기 위해 이더리움 이 점 영을 현재 개발 중인 이유이기도 하죠. 하지만 이러한 문제점들은 결국 시간 문제이며 빠르게 발전하는 디파이 생태계에선 그저 단순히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거쳐 대학교를 졸업하는 것과 같이 빠르게 스쳐 지나갈 간단한 문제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래의 전통 금융시장들인 은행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들은 빠르게 이 디파이를 수용하고 적응해야 자신들의 영역을 조금이라도 더 지킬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디파이는 유저들이 직접 하나하나 완전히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으니 그것을 대신해주는 대행 서비스를 은행이 지원하면서 사람들의 은행 서비스를 유지해야 할 것입니다. 몇 년 안에 대형 은행들이 디파이를 빠르게 적용하여 대행 서비스를 하는 날이 올 것이며 우리는 딱히 그것에 대해 놀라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Decentralized Finance는 디파이가 아닌 파이낸스 그 자체로 새롭게 자리매김할 것이며 우리는 단순히 암호화폐에서 투기성으로 이것을 도박을 하지 않고 리스크를 줄이면서 확실하고 높은 이자율을 제공하는 디파이를 통해 부를 안전하게 증식시킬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파이낸스, 새로운 금융, 모두에게 평등하게 오픈된 공평한 탈중앙화된 새로운 금융세계가 펼쳐질 겁니다. 여러분들은 미래의 금융시장이 어떻게 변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공짜 후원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계속해서 자신의 지식을 계속해서 쌓을 수 있게 다른 영상들도 시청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